코곰티비 코곰입니다. 자, 여기 오늘도 개쌈이 나왔는데, 야, 여러분들 여기 여자 한 명 모셨습니다. 사촌동생으로 뿌시 한 명 모셨습니다.
안녕.
네, 닉네임 뿌시 안 돼요. 여기 코이와 함께 또 찾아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안녕. 오늘의 주인공은
이거 무지개라는.
이거 오늘 어 이거 뿌시가 한번 해보자 해서 게스트
코이.
우와!
같이 뭐야 탔어.
아, 배로 하는 거네.
그나 가운데 있는 거. 너 다 탔어.
아, 뭐야, 무지겠네.
무지개 있어? 어, 무지개 살걸. 아니야.
뭐, 뭐.
이거 도착 지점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
응.
맞지?
어, 재밌는 거야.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 도착했어.
내려간다.
도착했다고?
응.
벌써?
속도 낼 수 있잖아.
헛?
뭐야?
나 이번엔 가운데. 우와, 오리다!
난 가운데 거.
오리야!
어, 나 왼쪽 거 타볼래. 왼쪽 거.
응, 왜 오른쪽?
왼쪽 거 뭐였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똑같은 거네?
아, 다 똑같은 거네?
나 보여? 뭐야?
네, 갑니다, 여러분들.
미지의 세계로.
호. 미지의 세계?
뭐야, 이거?
뭐야? 깜짝. 뭐야, 어제 어제 가까이 개다인가?
내가 그쪽이었어.
아!
그래서 내가 미지의 세계로 이랬어.
어.
아! 그, 어, 뚝배기 맞았어.
너도 오고 있냐, 송야? 아, 아니, 너도 오고 있냐, 거의?
저 뚝배기 맞았어요.
거의 오고 있어?
네.
그래, 잘하고 있어.
네.
어제 너도 처음 할 때 파쿠르 시작하지 않았냐?
저 뚝배기 맞았어요.
어, 뭐야, 포탈 이게 한 개 더 있다. 너, 도착했어.
뭐야?
뭐야?
야, 나 보이냐?
야, 같이 가자.
오빠 나 보여?
어, 보인 거 같아.
내가 먼저 가면 안 돼요? 뚝배기는?
나 보이냐?
어?
야, 야, 잠시만.
안 돼? 야, 같이 가는 거네.
이거, 야, 이거 잠시만. <laughs>
맞아.
나 아까 나 배, 야, 이거 배에 물이 샌다.
온다고?
배에 물이 샌다. 내가 너무 무거운 건가? 전선형으로 자리 가.
아, 잠깐만요!
<laughs> 잘 가.
얼음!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어. 쟤, 쟤 떨어졌어.
도망가자. 나도 배를, 여기 가자.
떨어졌어.
개인 옷을.
아.
어. 아, 잠시만, 이거 앞으로 가야지. 내 왜 화면 바꿔.
잠깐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나 이십일이야, 속도가. 십 퍼센트 됐다.
잠깐만요, 저 살려주세요.
야, 아래 누가 다 있나? 왜 아래 내 아, 갑자기 화면이 멈추고 그러지? 뒤로 바꿔. 뒤로 가기. 어, <laughs> 뭐야? 너 뭐야, 왜 여기 있어? 뭐야, 어떻게 갔어? 야, 뭐야?
조용히 갈 수 있어.
어, 하면, 하면, 하면 안 돼, 이거. 어, 뭐야, 이렇게 갈 수 있네?
뭐야? 응, 조용히 갈 수 있을 거야.
어, 뭐야?
내가, 내가 한번 가봤는데 이렇게 돼서. 내가 해봤어.
뭐야, 대단.
어때요? 뭐야, 이거,
아이.
야, 나 보여?
뭐야. 아, 배가 없는데?
자, 빠, 빨리 와. 뭐해, 거기서.
점프를 하고 또 여기로 오세요.
여기서 점프맵 할 수 있는 거죠.
자, 온다 씨씨.
오, 됐다.
어, 왔네 이제.
이거 엄청 잘 안 돼.
여기서 이제 점프맵 할 거예요.
점프해 저거? 이거 어떻게 알아?
네. 네, 해봤으니까.
이게 점프맵이라고.
아, 쉽잖아.
네.
아, 쉽다.
아, 쉽다.
이거 그냥 쭉 가도 될 듯?
그냥, 그냥, 그냥 가면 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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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걸어가면 되네.
가도 되는데?
쉬운데 이거?
<laughs> 너무 쉬운데?
뭐야, 뭐야, 블랙홀이야!
어, 아래 가는 거다. 내가 가볼게.
가볼게. 빨리 오세요!
에...
나 먹혀! 나 떨어졌는데?
먹히는 게 맞아.
저, 저 떨어졌,
먹히는 게 아니라 나 눈알로 들어왔어. <laughs>
저 떨어졌는데요?
어, 나 로켓이다. 얘들아, 나 뭐야?
저 살려주세요. 저 떨어졌어요.
알아서 잘해.
같이 가.
나도 로켓이야.
<laughs> 알아서 잘하래.
안 돼요.
왜 이렇게 내리니?
저 떨어졌어요.
아, 이걸로 속도 올려주면 되네.
재밌다.
야, 같이 가!
재밌다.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이거 누가 다 했어?
나 누나.
이거 누가 했냐?
야, 같이 가라고!
이거 누가 같이 했냐?
전혀.
일단 이거, 네, 알겠습니다.
해줘요.
뿌시 같이 하자 했어? 재밌네. 잘 골랐네, 뿌시가 이거.
저 채원, 야, 나 채원이 아니야!
뭐.
뭐라는 거야? 나 공무원이라고.
왜 타는 건가? 뭐지, 이게? 야, 기차 다니다, 기차.
아, 타서. 칙칙, 꼬꼬, 칙칙, 꼬꼬, 칙칙, 꼬꼬, 칙칙, 꼬꼬, 칙칙.
아, 조용해. 나 이거 잘 가고 있어. 이거, 이거 잘 가면 되겠는데, 이거?
근데 있잖아, 그거 점프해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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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무것도 아니. 아, 점프해보라니까?
떨어지지, 떨어지지. 나 해봤는데 떨어졌더라고.
아니야! 안 떨어져, 이거는.
님들아, 점프하면 안 되나? 너 뭐, 누가 더 점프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진다니까?
뭐야, 귀찮네?
야, 근데 있잖아. 이거 하리나라 같지 않냐? 이거 왜 하리나라 아닌 것 같냐?
보여?
어, 나 아직 안 보여.
나 이제 뭐 타고 가.
어, 뒤에 보인다. 뒤에 보여. 뒤에 보여. 뒤에 보여.
나 뭐 타고 갔어.
그리고 나 그, 아, 그때 오빠랑 나 이거 하다가 점프해가지고 이거 한 칸씩 뛰어갔잖아.
뭐야. 안 가져, 나. 야, 밀어줘.
야, 보인다.
밀어줘. 나 안 가져.
보여줘. 야, 가만히 있어. 나 가고 있어.
안 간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나? 어, 뭐야. 야, 나 막아! 야!
아니, 뭐하냐고!
지가 막았잖아.
나, 나 가고 있는데?
아, 오빠가 뛰었잖아.
나 가고 있는데, 여기?
아니야.
천천히 계속.
뭐야, 쟤. 다시 시작이야, 전화. 어, 아, 무엇이야.
뭐, 나는, 나 잘 가고 있네.
같이 하자. 가이.
빨리 와. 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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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빨리. 버렸어, 쟤가 날.
빨리 안 땄잖아, 오빠.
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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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
아니, 나 실수 점프해버렸어.
편안.
진짜 편안이다, 쟤.
아, 저 먼저 시작하겠다.
다시 시작해야 돼.
제가 나, 나쁜 짓 하면 안 돼.
아니야, 저 기저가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저 막을 수 있어. 저 막을 수 있어.
막아봐.
이름이 뭐라고?
뭐야, 뭐야, 포탈인데?
알아?
포탈?
어?
나 포탈 말아온다, 얘들아. 잘, 잘 걸었어?
안 돼.
어쩌고.
일단은 이게 제가 갖고 있고요.
저 포탈 있는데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이거 뭐, 막혀가지고. 뭐야 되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포탈 가는, 저 포탈이요.
내가 어디서 막혔냐? 내가 어디서 막힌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이거 너무 먼 거 같은 느낌?
뭐야, 뭐야, 차 없었는데? 뭐야, 다른 스테이지로 왔습니다.
왜 벌써?
네.
헐.
네, 포탈 오, 오면, 오면 차 없어져, 벌써.
기다려! 승오빠는 아니고 별명으로 거의 부른다.
야, 자동차인데?
나는 그냥, 어, 안전하게 뭔가 하고 있고.
뭐야, 자동차 바퀴가 없는데? 바퀴 없는데 안에 불이 나오는데요?
나 알겠어.
아니, 나 여기서 막혀서 막히지?
봐봐요.
야, 이
해보, 해줄까? 해줄까? 해줘? 해줘?
이걸 안 가, 여기서.
해줄까요?
봐봐.
이거 제가 천지, 아니, 뭐지?
어, 여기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점프하고,
미지의 세계로.
눌러! 그 다음, 멈췄어. 자, 없어, 봐봐.
어. 이 여러, 아이, 왜 던져, 씨.
아자! 잠깐만. <laughs>
왜 던져? 야이씨.
빨리.
저는 다시 갑니다.
빨리, 빨리.
어디서 죽은지도 모르고 그냥 어디 갑니다.
들어갔는데?
아니, 나 원래 일 등인데 갑자기 꼴등 됐어. <laughs>
응.
내가 먼저 가고, 내가 천에, 천에 밀었으니까.
아니, 나 원래 일 등인데 갑자기 꼴등 된 거 뭐야. 아니야, 그거 나 한 대 박았어. 내가 처음에 뿌시님하고 같이 했는데 지가 한 대 뽀시한테 한 대 박았어요. 한 대 먹어도 안 되고. 죽방 박았어. 나 그냥 죽방 한 대 맞았어.
저는, 저는, 저는 이제, 잠깐만요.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아직 안 걸린 데구만. 내가 어디서 걸렸지?
아까 제가 갔던데요. 뭐야? 저 뭐야? 살아있는데? 뭐야, 우리 빼고 가는 사람이 있다고? 수고하세. 수고하세.
오, 간다! 간다.
빨리 오세요. 저는 빨리 내려갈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저도 이제 가고요.
나 거의 끝인데?
보여, 보탈이. 저 보아 색깔 그거 아니야?
응. 포탈 보여요? 벌 색깔?
보아 색깔 보이긴 보여.
동그란 거?
어.
벌새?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포탈이야.
간다. 왔다.
빨리 와. 무지개야.
왔다.
바퀴가 없는 거야.
어?
바퀴가 없어.
야, 내가 먼저, 나, 나, 가, 가. 내가 먼저야.
근데 조종을 안 해도 된다?
응.
같이 사자.
야, 근데 끝인데? 나?
야, 나 그거 깼다.
음, 왜 이거. 아니야, 야, 이 사람 안 가.
나 무지개 계단 올라가고 있다.
얘, 우리 이제 왕이다.
야, 밀어, 이거 밀어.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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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면 안 되지. 야, 야, 내가.
야, 너보다 내가 더 많이 올라왔어.
야, 이 사람 안 가. 갔어요. 야, 이 사람 안 가지. 이거. 배가 안 나. 뭐야. <laughs> 야, 진짜 말라. 야, 진짜. 박았네, 그리고.
근데 이거 그리고 무, 무한의 계단이야. 같이 가자.
아, 배 뺏겼어, 씨. 저 배 원래 내 건데 배 뺏겼어, 씨.
내 빨리 오고 있다.
간다, 나 이제 간다. 너 어떻게, 어디로 간 거야?
빨리 가자, 우리. 네? 내 차가 없어지죠? 그 무한의 계단 있죠?
잠시만, 나, 나 거꾸로 가면 안 되지.
계단이 있죠? 계단. 계단 보일 거예요?
거꾸로도 가죠.
응.
음...
그, 거꾸로 박으면 난 거꾸로 갔는데. 오, 저게 가능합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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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나 뒤로 갈게.
야, 이거 지금 뭐 어떻게 가?
나 뒤로, 나 얼굴 보고 가야지. 나 얼굴 보면서 가야지.
너 어디, 오빠 어디 있어?
나? 나
어, 뭐야, 뭔 소리야.
바로 탁!
뭐야.
아, 웃긴데?
딱, 나?
이거 뭐야?
얘들아, 나는 다
이렇게 분리된 거지?
네.
올라왔다!
벌써? 나 아직, 나 이거 아직 그 무지개 그거 뭐 뱉다는데 거긴데?
난 하다가 잘못 떨어졌어.
<laughs> 너는 내가 올라왔다. 다 떨어졌어.
옆으로 가기! <laughs> 옆으로 가기! 참 무지개단 참 저건가? 야, 참 무지개단이 직선돼 있는 거 아니냐?
응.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이게 설마 무지개단인가? 뭐 사라지기라도 해?
아니.
그냥 가는 거야? 어, hi?
응, 안녕.
구하. 아유. 이거 어디까지 했어?
뿌슈, 뿌슈,
빠르게!
뭐야? 쟤 뭐야, 기벌라.
날아다니기! 아, 나 그랬으니까!
뭐 끝났어?
뿌슈, 뿌슈,
어, 그랬어!
어디 가야 돼?
뿌슈, 뿌슈.
저기.
너 당신 뿌슈 아니었어요?
나 죽어도 돼.
왜 슈뿌라 그래요?
어? 뿌슈라고 했는데.
왜 슈뿌 슈뿌 이런 거 같지? 아닌가?
저 이거 없애주세요. 저 날아다니는 거 뭐 없애주세요.
야, 나도 집에 간다.
이제 거, 거의 다 집에 간다! 응, 뛰어서 갈래.
저 어디야? 저기 어떻게 가 저기까지? 아, 원래 내가 일 등이었는데 진짜
후.
사고 나가지고 진짜.
아, 근데 내가 죽어가지고 저기.
자, 어?
어, 잘해!
또
저 머리통이 저는 일 끝냈으니까.
아이고, 갔네, 갔어. 네, 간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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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어디야?
네. 아, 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빠, 오빠도
바로 갈게요.
간다, 간다, 간다,
친구 요청 왔어?
아니, 그 왔는데 모르겠어.
간다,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나도 왔어.
끝까지 왔어.
그래가지고 받았어.
끝까지 왔어. 끝까지 왔어. 끝까지 왔어.
아, 나 한정판.
아.
아, 잠깐만, 미친.
네, 여러분들, 너, 어, 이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직이야, 나도 갈 거야!
왔잖아. 네, 이렇게 왔네요. 네, 여러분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맞다. 그리고 수고링!